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어요. 이식한 모발이 평생 가느냐? 간다고 대답은 하죠. 그리고 사실 거의 대부분 갑니다. 근데 나무도 그렇잖아요. 솔직히 병든 나무를 아무리 옮겨 심어봐야 그 자리에서 잘 못 사는 것처럼 심어지는 모발이 중요하고요. 그 모근 상태가 중요해요. 그리고 땅의 상태도 중요하고요. 근데 만약에 적당히 좋은 두피에 적당히 괜찮은 모낭을 큰 손상 없이 심었다면 제 생각에는 평생 가야 돼요. 평생 가야 되고 자라면서 상태는 이제 그분의 어떤 관리 상태, 두피 상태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일단 평생 갈 수 있다 라고 보고요. 이식을 하는 분들 중에는 미용 목적으로 두피가 좋은데 이식하는 분도 있고, 두피가 조금 안 좋고 모발도 안 좋아서 탈모가 있어서 이식하는 분도 있으니까 두피가 좋은 상태에서 이식이 되는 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사실 관심 있으신 분이 많으실 건데 모발 재수술은 만족하지 못하셔서 할 수도 있고 기대치가 높으셔서 할 수도 있고 슬프지만 처음 수술이 뭐가 잘못됐을 수도 있어요. 모발 이식은 두 가지가 항상 중요해요. 디자인이랑 밀도예요. 두 가지 다 중요해요. 기대치와 욕구가 들어간 어떤 얼굴에 어울리는 디자인에다가 최대한 밀도가 빽빽하게 들어가서 그게 자라나와야 되거든요. 한마디로 디자인이 망쳐질 수도 있고 밀도가 망쳐질 수도 있고 두 가지 다 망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병원에 가면 이 정도는 만족해야 된다, 이 정도 밀도면 최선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병원들도 있고, 사실 저도 그렇게 말을 할 때도 있거든요. 뭐냐면 이게 환자분 두피에 환자분의 모발을 옮겨 심는 거니까 한계가 좀 있어요. 제 마음은 당연히 열 개 심어서 열 개 다 자라게 하고 싶은데 이게 어떤 좀 안 좋은 부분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혈액순환이 더 떨어질 수도 있고, 뽑아오는 모발 상태가 좀 만족스럽지 않은 경우도 있고, 탈모가 되고 있는데 잘 인지를 못하셔서 약물 치료나 어떤 처치가 잘 안 되고 있을 수도 있고요. 모발 재수술은 본인 마음에 안 들면 수술하셨던 병원에 가서 일단 한번 문의하시는 게 좋고요. 수술을 해야겠다 결심이 서시면 내가 디자인이 문제인지 밀도가 부족한 건지 아니면 두 가지 다 괜찮은데 내가 기대치가 <laughs> 너무 높은 건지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뭐 필요하시면 상담을 좀 더 다니셔야죠. 재수술은 사실 나이에 상관없이 가능합니다. 이게 수술을 좀 일찍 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제 초기에 이십 대 초반에 수술을 경험하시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디자인이나 밀도가 이제 마음에 안 드시는 경우가 있죠. 재수술은 제일 많은 나이대가 삼십 대 중반, 사십 대 중반 요 사이인 것 같고요. 연배가 있으셔도, 연세가 있으셔도 당연히 수술은 가능하고요. 재수술은 특별히 뭐 나이 제한이 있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제 항상 여쭤보는 게 어떤 기대치로 재수술을 하시는 건지, 예를 들어서 일 차 수술이 마음에 드셨는데 그게 시간이 지날수록 아쉬운 부분이 생겨서 채워 넣으시는 건지, 아니면 일 차 수술 자체도 마음에 안 드셨는데 시간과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미루시다가 이제야 이 차 수술을 하시는 건지 완성도를 따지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한테는 삼 차 수술 오시는 분이 꽤 많습니다. 일 차 수술 하시고 그 병원에서 이 차 수술까지 하셨어요. 더 이상 수술을 못 하신다. 보통 절개로 하신 경우가 더 많이 그렇죠. 왜냐면 뒤에 흉터 때문에 더 이상 못 한다 얘기를 들으시고 고민하시다가 밀도를 더 채우거나 디자인을 조금 더 다듬기 위해서 삼 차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세요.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나 수술했는데 좀 뭐 디자인이 아쉽지, 밀도가 아쉽지 그런 생각이 드시면 병원에 저, 전화를 해서 한번 물어보세요. 재수술 상담을 받고 싶다. 그렇게 하시면 상담 이후에 수술이 가능한지 여부와 어떻게 하시면 좋겠는지 그렇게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건강관리가 잘 되시고, 예를 들어 혈액순환이 좋고 단백질 합성이 잘 되고 약물치료로 탈모가 좀 방어가 잘 된 분들의 경우에는 사실 크게 나이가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심지어 칠십 대 분 중에서도 이십, 삼십 대 못지않게 좋은 결과를 가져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평균적으로 말씀드리면 삼십 대보다는 사십 대, 사십 대보다는 오십 대가 회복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기대치를 조금 낮추시면 큰 문제 없으실 거다. 사십 대나 오십 대는 기대치를 조금 떨어뜨리죠. 왜냐하면 비슷한 친구들이나 연배에 있는 분들이 좀 머리가 많이 나빠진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통 그런 분들은 완벽한 것보다는 잘 커버가 되는 걸 중시하시고 중요시 하시거든요. 저 같으면 뭐 다 가능하다 말씀드리고요. 당연히 오십 대, 육십 대 가능하시다고 말씀드립니다. 굳이 일 차 수술이 뭐 절개다, 비절개다 상관없이 이 공여부라고 그러죠. 뒷머리. 뒷머리가 손상이 많이 안 됐으면 사실 수술하는 횟수나 양은 큰 제한이 없어요. 몇 번까지 다시 할 수 있어요? 물어보시는데 보통 두 번, 세 번은 안전하게 다시 하실 수 있어요. 가능하면 두 번까지는 완벽하게 하실 수 있고 세 번째부터는 조금 빈틈을 채우는 정도의 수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해요. 이걸 많이 물어보세요. 생착률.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는 뭐냐면 수술 결과가 좋으시려면 두피가 좋아야 되고 모낭이 좋아야 돼요. 심어지는 모발이 좋아야 돼요. 근데 대부분 재수술은 이미 한번 공여부를 썼거나 소실됐기 때문에 좋은 모발이 어디에 있는지 찾기가 쉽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절개를 다시 하시는 것보다는 비절개가 훨씬 유리하죠. 뒤쪽에 흉터가 있고, 그죠? 밀도가 떨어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부위를 저희가 접근해서 채취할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오히려 비절개를 제대로 하는 병원이라면 아마 더 뒤쪽에서 좋은 걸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제 경험상은 이 차 수술까지는 처음 수술과 똑같은 수준으로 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당연히 연세가 있으셔도 좀 더 좋은 모발 찾으시려면 비절개가 더 낫다 라고 말씀드립니다.